안녕하십니까, 까피디입니다. 자, 요즘 다시 우리 2008년도에 촛불 집회를 했던 미국산 쇠고기 수입 중단 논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촛불이 지금 타오르고 있습니다. 자, 사실 그때 당시 우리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난 사실 의경들도 굉장히 불쌍했어요. 걔네들 잠 못 자고 그냥 눈에 그냥 독이 올라가지고 그냥 우리 시위 참가한 사람들이 미워서가 아니라 그냥 내 몸이 피곤하니까 막 깐 거야 막. 사실 걔네들도 불쌍하고 우리 집회 참가자들 이게 무슨 죄가 있어요? 병 걸린 소고기 안 먹겠다고 그것 좀 어떻게 해달라고 나라에다가 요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 당시 거의 뭐 한두 달 하고 말겠지 하던 청와대와 MB의 생각은 어긋나고 거의 1년 가까이, 나중에는 거의 뭐 10만 이상 모일 정도로. 참 희한하게 참 집회 측 추산 10만이면 무슨 경찰 추산 2만이면 이 정도 8만 정도의 오차는 무슨 근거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자, 그건 둘째 치고 우리가 왜 촛불을 그때 그래 한번 믿어보자 하고 내렸냐면요, 이명박 씨가 이런 약속을 했어요. 제가 그 네 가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에서 광우병이 발견이 되면 1번 즉각 수입을 중단하겠습니다. 2번 이미 수입된 쇠고기를 전수조사하겠습니다. 3번 검역단을 파견하여 현지 실사에 참여하겠습니다. 4번 학교 및 군대 급식을 중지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검역 중단을 그거는 못하겠다. 왜? 자기네가 근거를 바꿔놨어요. 우리 국민들 몰래 또 모르게. 그러니까 이게 뭐 우리 국민들은 또 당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예? 하다못해 지금 각종 마트라든지 이런 곳에서도 지금 위험하다고 그것을 팔지 않겠다고 했는데 이 마트보다 못한 자세를 지금 정부가 취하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열받는 일입니까? 예? 이게 거의 뭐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이게 무슨 짓이라고. 예? 그래가지고 사실 뭐 나라에서 그래서 안심하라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동물성 사료를 먹여 발생한 정형광우병은 사라졌다. 10살이 넘으면 유전적으로 광우병이 생길 수는 있지만 이로 인해 죽은 사람은 없다. 이게 뭐냐면은 광우병은 사라졌는데 광우병이 생길 수도 있다. 뒤진 사람은 없다. 아니, 이런 논란으로 우리 국민들을 지금 안심시키겠다는 거예요. 지금 장난해? 우리 국민들이 뭐 다 애들이야? 어? 다 배울 만큼 배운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아. 다 뉴스 보고. 그러니까 요즘 또 저 해외 뉴스 우리가 또 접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우리나라 국민 수준이 의식이 얼마나 높아졌는데 지금 몇십 년대 국민들을 로 깔보고 지금 이러는 거야 지금. 자, 이 정부가 지금 너무나도 판단을 잘못하고 있는 게 다 이게 반미 정서와 반 MB 정서가 결합돼가지고 지금 쇠고기 하나 가지고 뭐 이러는 것이다. 예, 그러는데 지금 이게 너무나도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또 바보로 하나 지금? 자, 수입 중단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조사할 수 있도록 조사단을 미국에 파견하겠다. 또 이렇게 했습니다. 사실 그 조사단 30일 날 그 출국하는 지금 그 순간까지도 지금 미국의 그 현지 그 농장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예, 그런 것도 확보하지 못한 채 파견만 하면 다예요? 예? 그럼 뭘 조사하겠다는 거야? 사실 2008년도 당시에도 생산 라인을 좀 읽어봐야겠는데, 예, 뭐 도축장이라든지 미국 그 소고기 그 작업장 있잖아요. 거기도 지금 못 들어가고 조사단이 그냥 왔어요. 그럼 조사단이 가서 뭘 보고 무슨 조사를 해가지고 결과를 가져오냐고. 이것도 그때랑 2008년도 그때랑 지금 똑같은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게 내가 혹시 그 국민들의 그 건강을 담보로 생명과 뭐 그런 위험을 담보로 어떤 뭐 저기 뭐 무역 마찰을 피하겠다는데 그 목적이 있지 않나? 제가 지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 당시에도 자기 청와대에서 한번 또 그 광우병 논란을 또 잠재우려고 소고기 시식쇼를 한번 벌였었는데, 자, 이번에도 시식쇼를 한번 하시는데 이번엔 좀 이렇게 합시다. 저기 그 국민들 그 저기 시민단체가 고기를 구해 올게요. 예, 작은 정육점부터 뭐 큰 마트까지 해서 뭐 다양하게. 예? 그리고 저 SRM 부위, 쉽게 얘기해서 광우병이 발생할 수 있는 빈도가 가장 높은 부위, 뼈라든가 뭐 눈이라든가 뭐 척수 이런 부위를 저희가 준비를 해 올게요. 예? 그걸 먹어야 그나마 좀 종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런 그 요리 과정과 시식 과정은 생중계로 나갈 겁니다. 뭐 YTN이라든지 뭐 각종 뭐 공중파도 좋겠지만 이번에 그 최시중 저 방통위원장 시절에 그 임명한 그 방송 3사 있죠. 이번에 저 종편 조중동의 그대로 그 저 조중동 방송들 뭐 조선TV라든가 어디냐고 중앙일보 밑에 JTBC라든가 동아TV라든가 뭐 이런 곳에서 생중계를 하되, 예? 또 이거 생중계 날짜 잡아놓으면 또 쥐새끼 같은 놈들은 또 빠져나가요. 뭐 갑자기 뭐 해외 출장이 있었다는 둥, 갑자기 뭐 지역 뭐 민생 탐방을 간다는 둥 저 개수작 부리는데 그 날만큼은 꼭 참여하도록 당일날 통보를 해서 못 빠져나가게 해서 시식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하신지, 예, 한번 그렇게 여쭤보겠습니다. 자, 지금 인도네시아나 태국도 미국 광우병 그 발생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그런 정치적 수준이 우리나라보다 높은 탓에 전량 수입 금지를 통보했다고 합니다. 자, 이거 대한민국 정치 이거 어디로 가는 겁니까? 제발 좀 국민들을 위하십시오. 미국 위하지 마시고 국민들을 위하세요. 예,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이상 까피디였습니다.